참 예수님, 사랑하는 사당동 신자분들, 그간 건강히 잘 지내셨습니까? 네, 한 15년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제 소개를 드리자면 2012년, 13년 그 즈음에 잠시 이곳 축복의 땅 사당동을 살다간 김윤욱 루카 신부입니다. 그 시절 여기 오늘 첫미사 하시는 우리 연우 신부님과의 인연으로 이 축복의 자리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사당동은 제가 새사제가 되고 처음으로 온 본당입니다. 첫 신부 시절을 여기서 보냈고 그 처음 사제가 돼서 맞는 휴일들 꿀맛 같죠? 월요일 하루 잠시 쉬는 날이 있으면 그때는 항상 걸었던 것 같습니다. 월요일 쉬는 날에 어디 가서 한적한 곳에 가서 걷고 산책하고 묵상하면서 보냈는데 그때 마침 연우 신부님 그때 주일학교 선생님 하셨을 때였어요. 그때 시간이 되길래 한번 겨울 트레킹을 가보자 해서 그 인제 백담사 가는 길 있죠? 예, 봄, 가을 되게 예쁘잖아요. 다녀오신 분? 많이 갔을 겁니다. 예, 걸어서 하는데 그러니까 한 번도 가본 적 없지만 길이 예쁘다 하니까 가게 됐습니다. 근데 그때가 1월이었는데 정말 가도 가도 눈 덮인 산길. 그렇게 눈길인 거 알았으면 아이젠이라도 챙겨가는 건데 준비 하나도 없이 그냥 갔어요. 왜냐면 그때 백담사 가는 길이라 하길래 그 출발 지점에서 저기 언덕 넘으면 백담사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가보니까 편도 6km인 거예요. 그 완전 산길을. 그 어마어마한 거리를 알았을 땐 이미 한참을 걸어온지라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요즘 말로 우스갯소리로 그 묻고 더블로 가 해가지고 끝까지 가자 갔습니다. 그렇게 남자 둘이 산길을 걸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정말 한겨울 산속은 조용했고 하늘은 파랗고 공기는 더없이 맑았습니다. 그 숲길 중간쯤 가니까 완전히 산으로 둘러싸여서 말을 하지 않으니까 아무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그 차분한 고요함을 느끼면서 같이 걸었습니다. 그 길을 걸으면서 부르심에 대해서, 성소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연우 신부님이 저한테 뭘 물었냐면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신부님, 사제가 되니까 사제가 되면 뭐가 달라져요? 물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뭐라 답했냐면 사제가 되고 뭐 달라지고 바뀌는 건 모르겠고 자네가 사제가 되고 싶거든 아르바이트 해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왜냐하면 지금까지 공부를 했으니까 가서 알바하면서 세상 속에서 세상 일을 해보는 거예요. 요즘 얘기를 돈 벌어보란 얘기죠. 왜냐하면 그렇게 세상에서 돈을 벌면서 세상을 봐야 신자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얼마나 치열하게 세상을 살고 계신지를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할 수 있고, 그 체험으로 신자분들을 이해하고 <clears throat> 세상을 알고 사람을 알아서 사목을 할 수 있으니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때 다녀와서 아마 피자 배달을 되게 열심히 한 걸로 기억합니다. 그 경복궁인가 도미노 피자 엄청 열심히 배달했어요. 근데 그렇게 한참을 걷는데 문제가 목이 마른 거예요. 물 한 병 없이 출발한 거라 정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마침 그 앞에 개울이 있었어요. 설악산 내려온 개울가가 있었고 다리 위에서 서로 이제 이 합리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야, 연우야, 그랬더니 네? 그랬더니 이 물을 먹어도 될까? 그랬더니 마셔도 죽진 않겠죠? 겨울이니까 냉장고처럼 물이 이렇게 시원하니까 균이 없지 않을까? 그렇겠죠? 그래서 둘이 내려가가지고 그 개울물을 돌로 깨고 물을 <laughs> 마셨습니다. 정말 속이 다 시원했고 물을 마셨으니까 다시 올라와서 주구장창 걸어갔습니다. 한참을 걸어서 도착한 산사에는 정말 아무도 없었습니다. 너무 추우니까 사람들이 오는 시즌이 아닌 거예요. 버스도 안 다니고. 잠시 절을 둘러보고 나오는데 다행히 그 우리로 치면 성물방 같은 곳이 있었어요. 그 옆에 작은 찻집이 있었고 마침 찻집이 열려 있었어요. 자매님 한 분이 계셨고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면서 몸을 녹이면서 좀 쉬었습니다. 그렇게 조용한 산사에서 오란도란 담소를 나누는데 주인 아줌마가 화들짝 놀라시는 거예요. 막 오시더니 아이고 삼촌들 이러고 있으면 큰일 나. 왜요? 여긴 해가 지면 가로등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지금 빨리 떠나지 않으면 다시 그 인제 쪽이죠. 나오지 않으면 산 속에 갇혀버린대요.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죠. 정말 가만 보니까 산 뒤로 뉘엿뉘엿 해가 지고 있었고 산이라서 금방 어두워졌습니다. 그렇게 다시 걸음을 재촉하면서 급하게 돌아왔고 저녁으로 따뜻한 숯불에 몸을 녹이면서 한우 고기에 소주 한 잔을 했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몰랐어요, 진짜. 몸이 꽁꽁 얼었잖아요. 숯불에 몸 녹이면서 고기를 먹었으니 얼마나 맛있었겠습니까? 다음날 서울로 오는 길에 저 혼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 연우 신부님과 함께 걸은 길이 나에게 또 연우 신부님에게 어떤 의미였을까? 떠오른 생각이 이게 우리 사는 인생이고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여정이구나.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 길을 시작했지만 갈 길이 까마득한 것을 알게 되었고, 하지만 꾸준히 걸었고 목이 마를 때 시원한 물을 주시듯 휴식을 주셨고, 베드로가 초막셋을 짓고 싶었듯이 차 한잔 하면서 잠시 눌러 앉고 싶었지만 다시 분주히 여정을 떠나야 했고, 맛있는 식사로 주님의 만찬을 나누었고, 그 길 위에서 우리와 함께 주님이 계셨습니다. 나중에 다녀와서 지도를 보고 체크해보고 알았습니다. 그때 그 백담사 길이 제자들이 부활한 예수님 만났던 엠마오의 길 있잖아요. 그 엠마오의 길이 예순 스타디온이라 하는데, 예순 스타디온 정확히 왕복 12km예요, 이게. 그 뒤로 종종 부활 시기가 되면 저 혼자라도 그 성가 있죠. 엠마오 마을로 있잖아요. 예, 부르면서 종종 그 길을 걷곤 합니다. 오늘은 연우 스테파노 신부님이 사제가 되시고 봉헌하는 첫 번째 미사입니다. 말이 추천서를 써준 아버지 신부님이지 단지 몇 년 일찍 사제가 된 것일 뿐 아는 것도 살아온 경험도 부족하기에 이렇게 산길을 걸었던 이야기밖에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하지만 연우 신부님의 앞으로의 사제 인생도 우리가 함께 걸었던 그 오붓한 엠마오의 길과 같을 것입니다. 그러한 사제의 삶이 축복이고 행복일 것이지만 혹시나 만만치 않고 녹록치 않거든 함께 걸었던 그 길을 생각하시며 다시금 행복한 사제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스스로 고민과 의문이 들 때 함께 걸었던 그 길을 다시 걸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그 길 위에서 그리고 신부님의 사제 인생에 주님을 만나시거든 그렇게 새롭게 만난 예수님 이야기를 소주 한 잔 기울이시면서 저와 또 신자분들에게 나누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제 서품을 통해 한국 천주교 사제단의 일원이 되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제 남은 인생을 아들 신학생, 후배 신부님이 아닌 같은 길을 걸어가는 형제 사제, 동료 사제로서 교회와 신자들을 위해 함께 고민하고 헌신하며 멋지게 살아가시기를 저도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부족한 강론을 마치면서 오늘 이 미사에 강론 원고와 그날 함께 걸었던 그날 그 백담사 길의 사진, 그때가 휴대폰이 너무 꼬질 때여서 사진이 별로 없어요. 근데 제가 뒤지고 뒤지니까 그때 걸었던 길, 추억 사진이 있습니다. 그 사진으로 앨범을 만들었고 액자 만들었고요. 그 앨범을 신부님께 작은 선물로 드립니다. 신자분들 나가시는 길에 이렇게 꺾으시면 여기 창가에 붙어있는 사진이 있을 거예요. 그게 그 사진들입니다. 다시 한번 스테파노 신부님의 사제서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